여러분들 지난 어, 지난주인가요? 그 박주선 의원님 공천 문제로 마음들 많이 상하셨죠?
네.
어,
많이 상했어요.
제가 직접 당사자는 아니었습니다만 어, 당을 대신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사죄의 말씀드립니다. 어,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공천이라는 것이 당선을 위해서 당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을 공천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당선이 되어서 이 나라를 제대로 이끌고 지역을 제대로 이끌 사람을 공천해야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때 뭐 좀 뭐 잠깐의 판단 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여러분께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박주선 의원이 어떤 분입니까? 지금 우리가 바른미래당, 민평당, 대안신당이 통합을 해서 민생당으로 이번 선거에 나섰습니다만 통합의 주역입니다. 바른미래당의 통합추진위원장이었습니다만 사실상 삼 당 통합추진위원장들의 위원장이었습니다. 이분이 아니었으면 삼 당 통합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박주선 의원이 어떤 분입니까? 국회 부의장을 지냈고 또 우리 바른미래당 대표를 지내셨고 또 당이 어려울 때마다 비상대책위원장으로 그 어려움을 풀어나가셨던 분입니다. 박주선 의원이 어떤 분입니까? 지금 국회에서 가장 어른입니다. 국회가 교착 상태에 빠졌을 때 협상을 이끌어내고 조정을 하고 또 막후에서 정부와 관계도 풀어내고 하는 분이 바로 박주선 의원이십니다. 이분을 다시 국회의원 만드는 것은 단지 이 지역 동남구 을의 대표를 뽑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를 이제 바꾸는데 앞장서서 역할을 해주십사 하는 그 뜻입니다. 지금 의회민주주의를 부정하고 있는 정당들 절대 다수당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민생당을 뽑아달라는 것이고, 민생당을 살리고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제대로 살리고 민생을 살리고 그리고 평화를 추구할 수 있도록 박주선 의원을 꼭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박주선 의원을 다시 여러분들이 만들 때 최소한도 국회의장이고 이분이 워낙 꿈꾸었던 대통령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반석 위에 올려놓을 분입니다. 여러분들 이 박주선 의원 직접 선거운동을 하시고 참모 역할을 하시는 여러분들의 노고에 경의를 표하고 꼭 만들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